하요, 게임중가오리입니다. 오늘 제가 또 실험해보고 싶은 거 꽤 유명한 버그죠? 마크 일 점 일칠에는 복사 버그가 크게 두 개 있는데 그 복사 버그 중 하나를 모바일로 가져왔습니다. 과연 모바일에서는 복사 버그가 어떻게 날지 바로 가보죠. 제가 영상 시작 전에 만들어서 그냥 다 한 건데, 사실상 저의 주 목적은 버그를 알려주는 게 아닌 버그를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이 레버만 당겨도 목적은 의도되는, 목적은 완성하는 거거든요. 그렇다면 마크 일 점 일칠 복사 버그를 모바일로 레버를 당기면 어떻게 되는지 준비 시작! 어? 에? 이 밑에 있는 건 왜 거꾸로 바뀌어있지? 뭐지? 버그를 실험하다 버그를 또 발견했습니다. 와! 어, 이거 심지어 소리 되게 청아해. 오. 에이에스엠알 되는데? 잠시만요. 에이에스엠알 버그 방방. 오, 마음에 들어. 이거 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게 남게 될 버그 같아요. 대충 버그도 엄청 많이 실험해봤는데 이거 소리가 청아했는데 어떻게 자수성 원래 그냥 이렇게, 이렇게 땅에 멀쩡히 박혀있어야 하거든요. 위에 거 다 산산조각이 나고 밑에 게 거꾸로 서져 있네? 잠깐만, 이거, 이거 썸네일로 써야겠다.
됐어. 이번에 볼 복사 버그는 설커 상자 복사 버그로, 이 설커 상자에는 netherite 두 개가 들어있고 대충 인벤토리의 모든 칸을 아이템으로 꽉 채워주신 뒤 이 설커 상자를 부숴서 먹습니다. 그 전에 얘 버리고 젠적이 버렸어요. 어디 갔지? 이거 설마 설커 상자 뭐 붙인 곡괭이여야 하나? 뭐지? 아니면 모바일로는 그냥 안 되는 버그인가? 아, 렉 걸려. 렉이 조금 지금 시-, 심하게 걸리고요. 혹시 설커 상자 뭐 붙이거나 아니면 모바일로는 그냥 안 된다거나 이러면은, 이번 버그는 물 버그입니다. 이렇게 양동이 하나의 양이라고 보기 힘든 어마무시한 물이 물에 한번 설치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어떻게 양동이가 캐릭터보다도 작은데 캐릭터 한 스무 명 들어갈 수 있는 물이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, 어쨌거나 웬만한 블록 가지고는 이 물 중간에 이렇게 딱 막으면은 물이 막힙니다. 그런데 물이 안 막히는 블록들이 많이 있어요. 예전에는 이런 울타리 같은 걸로는 물이 이렇게 됐거든요. 근데 심지어 이게 또 이상한 게 이 딱 가운데는 중심점으로 되는데 이 옆에는 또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신기한 게 뭐냐면은 물 한 상태에서는 물 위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울타리 위에도 올라갈 수 있어요. 아니 이게, 이게 무슨 게임이야? 뭐 어느 때는 하고 어느 때는 아니, 애초에 양동이부터 이런 어마무시한 물이 나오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습니다. 오, 근데 이 안에 이쁘다. 헤헤.
마찬가지로 제가 꺼낸 이 블록들도 과연 막힐까 하고 의심되는 물건들인데 안 막히네요. 얘는 심지어 이 중간에 뭔데 이 깜빡이는. 원래 물이 이래? 심지어 이 가운데가 제일 이상해. 얘는 또 한 칸 블록 판정이거든요. 그런데 안 돼요. 또한 피스톤 헤드로는 물이 막히나 해서 제가 이것도 실험을 해봤는데 물론 손잡이는 또 깜빡하고 헤드로는 또 물이 막힙니다. 왜, 왜 이러지? 그리고 저 렉이 지금 조금 걸리는 상태인데 이거 역시 왜 이런지는 모르겠고요. 또 혹시 물이 뭔가 이상하게 막히는 블록이 있으면 또 댓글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또 버그들을 봤는데 아이고 전반이 돼서 힘들다. 어쨌거나 제가 지금 진짜 좋아하는 버그는 이거거든요. 오, 소리 너무 맑아. 물론 자수성 원래도 버그, 이게 소리는 버그라고 치기 애매한 게 자수성 소리는 원래 이런데 문제는 자수성이 뒤집어진 거죠. 원래 자수성은 뒤집을 수 있지만 이거는